어떻게 아가 탐험대로서 거짓부렁이를 할 수가 있어?
거짓부렁이 아니라 저는 아까 거기에서 본 것 같은데.
지금 천사라는 이름을 달고 저에게 거짓말을 하진 않았겠죠.
근데
맞습니다. 오늘 어떤 분이 심사를 봐주시죠?
간사님과 카메라 감독님들이.
오! 아, 그럴 줄 알았으면 좀 잘할걸.
얘는 뭐죠 아까부터?
아, 제 어깨에 자꾸 올라가서 저한테 떨어지질 않네요.
아, 그런가요?
제 눈으로 사로잡았던.
자, 아, 싫어. 아, 너무 싫어. 아, 싫어. 아, 더 싫어, 더 싫어. 간지가 털 알러지 있어.
여기 붙여져 있는 가격이요. 8,000원이에요.
오, 가격은 진짜 인정. 싼 거 인정.
얘가 지금 안대 쓰고 있잖아요. 안대를 잠깐 뺏어가지고.
언니 오늘 안 될 모양인가 봐요.
예? 안 돼! 우리 자라는 아이들에게 필요한 이 영양을 이번에 또 일동제약에서 또 아름다운 가게에 이렇게 또 기부를 해주셔가지고 혜자스러운 가격이에요. 이게 지금 10포가 들어있는데
10,000원인데요? 오.
10,000원이에요. 그래서 아니요.
크게 썼다고 생각하시나요, 혹시?
제가 살아보니까 건강보다 중요한 게 없더라고요.
오, 언니 잠깐만요.
예.
8,000원에?
예? 10,000원.
이거 지금 18,000원이거든요.
그죠?
그냥?
얘는 어깨에
아니요. 여기 들어져 있었잖아요.
올라와 있는 거예요.
아니요, 여기 들어간 거야.
아, 너 이제 집에 가? 갈게요. 하고 집에 갔어요.
나 너무 무서워질라 그래.
예, 애들이 이렇게 건강하게 과자를 먹어야 되잖아요. 근데 이게 여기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친환경 단체에서 과자를 이렇게 건강한 2,000원입니다.
그래서 이건 얼마죠? 아, 그래서 딱 20,000원.
예, 예, 예.
내가 봤을 때 얘도 지금 <laughs> 아, 나 실제 괴로운 나이.
집에 갔는데 언제 왔어? 다시 집에 가? 물어! 물어!
어버이날 우리 어머님하고 아버님을 생각하면서 골랐습니다.
예. 예, 예.
그때가 기억이 나네요.
언제, <laughs> 아버님 들어온 건가요, 혹시?
아버님의 젊음을 찾아드리고 싶었고 제가 첫 월급 타던 날 저 속옷을 선물해드렸던.
<laughs> 아, 예.
근데 이게 8,000원에 우리 아버님 씻고 빨고 뭐 땀나시면 언제든지 갈아입으시라고.
오. 아. 이 사연을 보내주신 분이 여성분이세요.
근데 이게 면스판이라 가지고요. 다 상관없어요. 남편한테 해주셔도 되고요. 남자친구한테 해도 되고요.
예, 예.
아빠, 할아버지 다 입으세요.
예.
네, 반추 3장 준비해왔고요. 이게 장건강, 어머님, 아버님, 그리고 이제 우리 주인공분 장건강 챙기시라고 요거 4,000원이에요.
예, 예.
너무 좋아.
진짜 싸게 샀네요.
진짜 사요.
4,000원이면 정말 이 선물하기에도 너무 좋고.
요렇게 이렇게 선물해 주시면 돼요. 그리고 이제 우리 어머님, <laughs> 우리 키우신다고 너무 고생한 우리 어머니.
예.
자, 이거 대박이에요. 우리 어머님들 사우나 많이 가시죠?
예, 가져.
목욕탕 많이 가시죠? 요즘 샘플 구하기가 정말 힘이 듭니다. <laughs> 옛날에는 화장품 사면은 샘플을 엄청 많이 줬거든요. 없어.
잠시만요. 샘플은 둘째치고 지금 어머님이 지금 68세신데 피지가 나나요?
네. 네. 네, 네.
그냥 자기 사고 싶은 거 그냥 사신 것 같아요.
그런 거야. 아유, 이렇게 딴지를 거시면 아까 세럼이에요. 세럼인데 2,000원이에요.
오, 세럼 진짜 비싸죠.
우리 엄마 세럼 진짜 비싸요. 진짜 세럼 사려고 하면은 3만 원, 4만 원 올라가거든요. 그리고 대박인 거 클렌징 폼, 클렌징 폼.
클렌징 폼.
초미세먼지까지 95% 제거해주는. 근데 더 대박은 이제 언니 봐봐, 머리가 약간 휑해가죠. 탈모 걱정 있어요, 없어요?
이거 인신공격 아닌가요?
<laughs> 언니도 내가 하나 사줄게요.
예.
오늘 끝나고. 탈모 샴푸예요. 탈모 샴푸인데 우리 엄마의 씻고 바르고 그리고 이제 두피 관리까지 그리고 피지까지 이걸로 다 싹 다 끝.
아. 피지가 없으신 분을 자꾸.
있을 수도 있어요.
근데 제가 봤을 때 오늘 이렇게 좀 문제는 심사위원분들이 카메라 감독님인데 지금 현정 씨가 앉으시는 바람에 카메라 감독님들 바들바들 떨면서 지금 <laughs>
예. 예. 예, 예. 2만 원에 정말 정말 다양한.
더 힘들어졌어요.
아, 그래.
감독님들이 더 힘들어졌어요. 아유, 현정 씨. 지금 카메라 감독님,
제 무릎 하나 아스라져도 됩니다.
어?
우리 피디님들은 안 됩니다. 네.
아니 이럴 때 이 피지 이거 발라주세요. 무릎에다가 이거.
그쵸.
아!
이럴 때도 쓰는 거지. 그럴 때도 통증 완화. 대박.
<laughs> 그래가지고 오늘도 제가 이긴 것 같습니다.
자,
그죠, 감독님?
그러면 이제
<laughs> 왜 안 흔들어요? 고개를 끄덕끄덕 해주셔야죠. 야, 이 양반아. 자, 카메라 감독님의 선택은? 하나.
하나, 둘, 셋.
잠깐만요. 잠시만요. 어딜, 넌 대체 어딜 찍고 있는 거니? 저 여러분, 저기요. 잠시만요. 잠시만요. 이건 제가 봤을 때 모종의 거래가 있었던 것 같고.
이것도 사고? 아니, 아직. 아직인가?
네.
네네네네.
자, 그렇다면 판사님의 선택을 한번. 지금 일단은 여기는 지금 너무 가리셨고
이렇게 말이 길어지는 거 보니까 불안한 것 같습니다, 언니가. 그죠? 그지, 그지.
현미칩 맛있거든요. 판사님의 선택은?
지난번에 이어 은영님.
오!
이유가 있어. 아니야, 이유가 있어.
이유.
제가 아니 이유 아니 이유가 있어요.
예, 예.
이게 정가에 비해 굉장히 저렴하게 잘 매장에 팔리고 있고요.
아, 정말 저렴합니다.
그것도 이제 아이들을 위해 나온 상품인데 지금 매장에 서울 전역 매장에 다 들어와 있는 상품이어서
와, 야.
기회 안
현미칩 이거 진짜 맛있어요. 양으로 봤을 때 우리 현정님이 잘 골라주셨는데.
와.
뭐 얘들은 뭐 별론가?
아.
아름다운 가게 탐험대.
어머니, 잠깐 약간 어머니 급해요 지금 어머니.
자, 어머니 안녕하세요. 어머니, 잠깐만요. 어머니, 저희가 선물을 하나씩 준비를 했어요. 이거는 어머니는 평소에 아름다운 가게에서 어떤 거 사셔요?
그냥 저 샴푸 같은 거.
샴푸 같은 거. 또 기가 막히지.
자, 샴푸. 자, 샴푸라고 하셨죠, 어머니. 탈모 샴푸가 1,000원이에요, 이게.
이게 어린이날 선물.
근데 아니 어른들은 막 이제 나이 먹어서 복잡한 거 별로 안 좋아해.
어.
그러니까 그 간단하게 <laughs> 선물.
어머니, 나 실제 괴로워.
아니, 그만 가슴을 치신 것 같은데.
사실 어머님이 제 걸 안 고르시면 저는 우기려고 그랬거든요.
근데 어머님이랑 생각이 너무 달랐는데.
<laughs> 자, 그러면은 이렇게까지 답이 안 나오면
조연출이 딱 중간 나이대잖아요.
오.
어린이와 어른의.
아, 선택 안 하면 좀 멀어질 것 같은데 괜찮을까요? <laughs> 자.
자, 탐욕의 장바구니 아니죠.
조연출의 선택.
절약의 장바구니죠. 주연출님의 선택은!
아니, 뭐 선택은이라고 하지도 않았는데 바로 간.
유! 등가 등가.
확실하게 확실하게 선택해. 동시에 다시 들어주세요.
자, 아?
뭘 또 두 번 죽여요.
우리 조연출님의 자, 우리 아가탐험대 가장 아가, 너무 뽀얀 피부를 가지고 있고 너무나도 예쁜 우리 조연출님의 선택은!
신났네 아주.
야!
축하합니다.
따라라라라. 하이를 또 준비를 해봐야 될 것 같거든요.
아니, 저기 5,000원짜리 있던데 그거 가볼래요?
뭐가요?
바지. 할 거예요.
죄송한데 제가 아까 받은 게 있는데 여기 아가에서 상품을 또 릴라 씨와 방코미가
닐라 씨.
아름다운 가게 탐험대.
속에 있는 말을 그냥 이 릴라 씨와 방코미가 이 청키백을 이렇게 이쁜 백을 이렇게 매면 얼마나 이쁩니까?
네. 어휴, 예, 예. 그런데 자그마한 것도 있다는 거.
예, <laughs> 진짜 필요하거든요.
이거는 다른 사람한테 양보했으면 좋겠어요.
제가 예쁘게 메고 다니면 되잖아요.
안 어울려요.
청키백. 이 둘리 너무 예쁜데요?
오오오오.
3,000원이야.
Good, good.
세모자.
Good. 우와. 어? 커플라.
어?
어? 끝. 오케이.
이거 우리 이거 다 모자 이거 다 살까?
아니, 왜 팀 모자를 내가 졌을 때 내가 결제할 때 다 이거 두 개, 두 개.
응?
에이, 몰라. 잠시만요. 왜 이렇게 많아요?
예?
우리 팀이 이렇게 많아요?
아니 이거 우리 팀이 이렇게 많아요.
잠시만요, 언니.
예.
<laughs>
일단 그럼 다 사고 고르자. 다 사고 상품이에요.
아, 지금 아름다운 모습이 아름다운 가게에서 일어났습니다.
예.
제가 졌는데 언니가 팀원 모자들까지 해서 이렇게 잔뜩 산더미처럼.
아니 왜냐면은 우리 현정 씨가 저번에 너무 비싼 걸 사주셨어요. 이번에 또 같이 또 예쁘게 쓰고 다녀요.
<laughs> 언닌 천사요.
아름다운 가게 탐험대.
자,
자, 이렇게 해서 저희 아가타운의 미션.
성공했습니다. 제가 미션에 졌지만은 우리 언니가 모자를 계산을 해주셔서 굉장히 기분이 좋습니다. 아니, 근데 언니가 미아점 갔을 때 쇼핑을 엄청 많이 하셨잖아요.
맞아요. 사실 저는 쇼핑을 정말 안 하는 사람이거든요. 저는 어디 가서 뭘 절대 사질 않아요.
응.
그런데 이 아가만 오면 그냥 나갈 수가 없어요.
응.
저번에 제가 그 네일팁을 샀잖아요.
응. 어.
시중에 한 15,000원 정도 하나요?
그러니까 원래 하나 그렇게 네일팁 살려면은 10,000원대가 넘는데 1,500원이어가지고 네일팁을 막 노란 색깔, 빨간 색깔, 흰 색깔 여러 가지 다 사가지고.
네네네. 네. 맞아요. 네. 예, 예. 근데도 10,000원이 안 됐어요.
맞아.
그래서 아니나 다를까 지금 이 모자 샀는데 얼마입니까?
야.
저희 지금 우리 팀원들 다 지금 쓰고 있거든요. 이 모자 9개 샀는데 27,000원.
오늘 언니의 카드로 띠릭띠릭 띡띡띡 하고 결제를 해주셨어요.
예.
너무 감사합니다.
이렇게 선물 받으니까 기분이 어떠세요?
너무 좋아요.
이런 또 5월이면은 여러분 가정의 달 선물할 일이 너무 많잖아요.
네.
새 상품으로 많은 분들한테 선물할 수 있는 너무 혜자스러운 것 아니겠습니까?
아름다운 가게 좋은 정보, 좋은 혜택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, 유튜브 스튜디오 비에스 구독과 좋아요 꾹 누르시면 여러분들의 지갑을 지킬 수 있습니다.
물가 시대에 여러분들의 주머니, 지갑 사정을 지켜드리는 이 아가탐험대는요, 다음에도 또 계속됩니다.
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!
4월은 선물할 곳이 정말 많아요. 어린이날, 어버이날, 스승의 날. 걱정 말아요. 아가탐험대랑 함께라면 지갑도 지키고 좋은 선물할 수 있죠. 어린이들 모여라, 부모님들 모여라. 아가탐험대가 선물을 드립니다.